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부터 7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동물을 먹으라입니다. 그러면 본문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셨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이제 바라크입니다. 히브리어에. 그런데 바라크라고 하는 얘기는 무릎을 꿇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셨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일방적으로 복을 주셨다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노아와 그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기 위해서 무릎을 꿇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무릎을 꿇었다는 말씀은 모든 것을 포기했다는 말씀이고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맡겼다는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시려고 하나님과 복을 받으려고 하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서로 이제 의의 관계, 복을 주고 받는 관계가 성립이 돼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넘치는 복을 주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복을 주시면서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 보면 사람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신 다음에 주신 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창세기 1장에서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성경에서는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 1장과 노아 창세기 9장에 나오는 말씀이 다른 말씀인데, 여기서 이제 손에 붙였다는 말씀이 놀라운 말씀입니다. 손에 붙였다는 말씀은 어떤 물건을 손에 잡고 내 마음대로 좌우하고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쓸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모든 동물들을 지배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놀라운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그 말씀보다 더 이제 놀라운 말씀인데, 왜 그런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모든 동물들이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을 두려워할 것이 하겠습니까? 성경을 보게 되면 이 노아가 방주를 짓고 그 방주에 들어가기 전에 동물들을 그 방주로 들였는데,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이 그 동물들이 내 앞으로 나아올 것이다. 그래서 노아가 그 방주로 끌어들이게 됐는데, 놀라운 것은 그 동물들이 다 노아에게 순종해서 자발적으로 방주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노아는 그 동물들을 위해서 방주에 칸을 막았는데, 칸을 막았다는 말씀은 그들의 둥지, 보금자리, 거처를 마련해 주었다는 말씀입니다. 그 동물들은 그 방주에서 노아가 지은 그런 둥지, 거처, 그 보금자리에서, 칸 막은 보금자리에서 편안하게 이제 노아의 홍수를 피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끌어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이끌어내라고 하는 말씀은 단순히 이끌어내는 것만이 아니라 이끌어내서 그들을 이제 땅으로 인도해서 그들을 각 종류대로 그들이 살만한 거처를 다 이제 준비해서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들은 방주에 들어갈 때 또 들어가서 또 나올 때 나와서 그들이 거처하는 것까지 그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이 다 그렇게 주관해서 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미 순종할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노아의 산에 손에 붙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런 동물들을 알기 위해서는 그만큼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보살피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게 되면 그들이 순종하고 따르는 것만 아니라 두려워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이 이런 일들을 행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들을 다 완전히 장악하고 지배하고 좌우할 수 있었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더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동물들을 먹을거리로 준다고 하는 말씀은 이제 처음 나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이 동물들은 풀을 먹고 사람들은 채소와 과일나무에서 난 과일을 먹게 됐는데 이제 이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는 그 동물들을 먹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결코 인간들이 선해서가 아니라 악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 홍수가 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은 사람들이 다 육체가 됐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육체가 됐다고 하는 것은 세상을 바라본다는 얘기고 탐욕스러운 생활을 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에게 그 욕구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 동물들을 먹도록 한 것이기 때문에 은혜로 준 것이기는 하지만 인간의 타락된 것을 보시고 그것을 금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동물들을 먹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고기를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놀라운 말씀은 동물을 먹으라고 하는 말씀도 놀라운 말씀인데 피째 먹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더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짐승을 먹게 되면 짐승을 잡아야 되고 짐승을 잡게 되면 피를 흘리는 것이 되고 피를 흘리게 되면 이제 피를 먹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무슨 의미를 가졌는지는 이제 잘 우리가 알아야 될 텐데, 그 뒤에 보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그 설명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피를 흘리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피를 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동물을 함부로 잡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잡는다 할지라도 잔인하게 죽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먹을 때도 피를 땅에다 묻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정도만이 아니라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보면 알겠지만 정육점에 쟁반에다가 물을 담아놓고 거기다 잡은 고기를 담궈서 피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피를 흘리지 말라는 그런 의미인데, 그래서 잔인하게 잡지 말고 함부로 잡지 말고 피는 이제 땅에 묻고 이제 그렇게 하라는 말씀의 의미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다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창조의 때에 하셨던 말씀을 오늘 노아에게도 하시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판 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데 이전의 상태로 그대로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죄 지은 인간들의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이 상황을 얼마나 면밀하게 잘 살피고 계신지, 그런 가운데서도 인간들을 사랑하는 방법을 찾고 계신다고 하는 거, 하나님의 이런 놀라우신 뜻을 우리는 잘 헤아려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